네, 안녕하세요. 퐈퐈마켓 나진수입니다. 저희가 오늘 1시부터 여기서 강연이 시작되는데요. 영상을 통해서 남겨드렸는데 그게 오늘입니다. 저도 사실은 이제 강사의 경력은 없기 때문에 상당히 떨리기는 해요. 장사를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또 여기 오셔서 배우고 싶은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오늘 참석해 주시는데 저뿐만 아니고 3명의 강사님들이 더 오시거든요. 각자 분야에서 할 수 있는 전문성을 같이 소통하고 공감하면서 도움을 많이 받아가시고 그 노하우를 고객님들께 잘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기준을 같이 여기서 소통하려고 하는 자리거든요. 지금 이제 준비하러 가야 되거든요. 떨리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소통하는 자리로 해서 제가 집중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서 준비해볼게요.
내가 해?
안녕하세요. 너무 크지? 소리가. 좀 적당해? 네, 안녕하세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퐈퐈마켓을 운영하고 있고요.
제가 이제 과일 가게를 한 3년 하고 있는데요. 궁금한 것도 많고 늘 퐈퐈네를 관심 있게 접하고 있는데 오늘 직접 와서 보니까 제가 늘 알고만 있던 게 다 정답이 아니었고 어떻게 유통을 하는지 또 손님과의 소통 관계 알고 가게 되고 포장하는 것도 손이 좀 굉장히 서툰데도 오늘 또 열심히 가르쳐 주셔가지고 너무 잘했어요.
오픈한 지 한 2달 정도 되었는데요. 확실히 오픈할 때랑 지금 또 오픈하고 나서는 또 다른 경험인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이런 자리에서 좀 다양한 인사이트를 얻고 가는 좋은 경험이 돼가지고 여기저기 전문가들이 오셔가지고 좋은 말씀 나눠주셔가지고 정말 좋은 경험 되었습니다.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소중했던 이야기들이 현장에 들어가서 오신 분들의 자그마한 실마리가 됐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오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제 성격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어서.
1회 때는 참가자로 왔다가 2회 때는 강연을 하게 되었는데요. 좋은 분들 앞에서 좋은 이야기 많이 나누고 강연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연을 마무리했습니다. 준비하면서 진짜 긴장도 좀 많이 하고 좀 나름대로는 열심히 했는데 그래도 마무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영상을 저희가 좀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또 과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현재 과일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